보겠습니다. 전성훈 아산정책연구원 객원연구위원, 또 유용원 조선일보 군사전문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선 그 미중이 육 점 삼, 그다음에 일본이 육 점 일, 우리가 오 점 칠 이렇게 핵실험, 북한 핵실험에 대해서 조금씩 달라요.
네.
왜 이렇게 다른 거고 이유가 뭐, 뭐라고 볼 수 있습니까?
이번뿐 아니고 사실 과거에 전에 오 차까지 핵실험도 우리와 미국, 유럽 기관 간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예. 예.
여기에는 이 지진파가 이제 그 지하 그 매질을 통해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이제 측정 지점에 따른 차이, 뭐 그런 거 등이 있는데, 사실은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 우리는 가급적 보수적, 그러니까 바꿔 말씀드리면 가급적 위력을 좀 낮게 낮춰서 보는 이제 경향이 있어 왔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예. 음. 예. 아하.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그런 경향이 좀 아, 나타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그 육 점 삼이라는 거 의미와 오 점 칠의 의미는 상당히 차이가 있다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어떤 내용을 정확히 분석하는데 문제가 있는 건 아닙니까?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것을 이제 위력으로 환산하면 오 점 칠이면 이제 군에서 비공식적으로 얘기하는 건 오십 킬로톤, 티엔티 폭약으로 오만 톤 정도의 위력, 히로시마에 떨어진 거에 비해서 한 세 배 이상의 위력을 갖는 걸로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육 점 삼을 적용을 하면 최소 이백 킬로톤 이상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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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그 상당한 이번에는 이제 다른 종전보다 좀 그 차이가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수소폭탄이라고 지금 북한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했고 또 증폭 핵분열탄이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네.
과연 그 우리가 알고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원자탄과 비교해서 어떤지를 좀 자세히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증폭 핵 분열탄은 좀 위력이 강화된 원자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예.
그래서 일반적인 원자탄과 수소폭탄의 중간적인 단계로 볼 수가 있고요.
음. 음.
수소폭탄은 이 규모가 작은 원자탄을 터트려서 핵융합 반응을 초래함으로써 엄청난 위력을 갖는 핵무기를 만드는 겁니다.
예. 음.
그래서 보통 수소폭탄은 원자폭탄에 비해서 수십 배 또는 수백 배 위력을 갖는 것이고요.
네.
이번에 이제 위력이 이제 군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얘기한 게 오십 킬로톤이고, 전문가들에 따르면 한 백 킬로톤까지는 봐야 된다 보고 있어요.
예. 아.
그리고 외국 기준, 외국 그 지진파에 따르면 이백 킬로톤 이상이 되기 때문에 그게 딱 그 증폭 핵분열탄하고 수소폭탄 경계선에 걸립니다.
음. 음. 아.
그래서 증폭 핵분열탄은 최대한 성공했다고 볼 수 있고, 북한이 주장하는 수소폭탄의 성공에도 어느 정도, 어, 근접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어허. 근접했다. 그렇군요. 근데 북한이 오늘 좀 발표를 보면요. 지금 보면 처음에는 완전 성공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다가 성공적 진전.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조금 한 발 물러섰어요. 그 이유를 어디서 찾을 수가 있어요?
예, 기본적으로 어, 북한의 목표는 오늘 발표에서도 나왔듯이 예, 국가 핵 무력을 완성하는 건데, 예, 지금 오늘의 핵실험으로는 그 완성 단계에 미치지 못했다는 것을 이제 어렴풋이 암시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아.
이제 그거 좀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면은 에, 지금까지 그 히로시마나 나가사키에 터진 핵무기는 핵 분열탄이라고 합니다.
예, 예. 아.
예, 핵 분열을 원리로 해서 이제 탄을 만드는 거고, 그에 비해서 핵 융합, 훨씬 더 고도의 그 핵 분열 단계죠.
예. 음. 예.
핵 융합으로 만드는 핵탄두는 이제 다른 기, 기종인데, 이 핵 융합 무기에 증폭 핵 분열탄하고 그 수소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
근데 그 증폭 핵분열탄은 기존의 그 원자탄에다가 그 내부에다가 이중수소하고 삼중수소를 주입해서 그 핵 분열을 가속화시켜서 이제 폭발력을 그 여러 배, 여러, 여러 배 늘리는 거, 그거를 이제 그 증폭 핵분열탄이라고 하고요.
음. 예. 음. 아. 음. 네.
그 수소탄은 원자탄과 그, 그 핵 분열 그 물질을 별도로 분리해 가지고 이 단계로 터트리게 되, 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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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래서 그거는 그 디자인이 그 수소폭탄을 처음 만든 그 텔러 박사가 있는데, 그 텔러 울만이라고 해서 이제 그 사람 이름을 붙인 그 디자인이 있는데, 오늘 아침에 그 북한이 보여준 그 수소탄이라고 공개한 그게 그 두 단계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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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두 개 붙어 있는 거. 예, 예.
에, 이거 핵 수소폭탄의 원리에 비춰본다면, 에, 그 공개된 그 수, 수소탄 그, 그 모형이 수소탄의 그 디자인의 설계에 상당히 좀 부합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예. 음. 그렇군요.
네.
지금 그 수소탄을 했건 원자탄이 뭐 무력을 넣었건 진짜 위협이 된다는 것만은 동, 똑같은 얘기 같은데 지금 상황에서 이 상황을 우리가 보기에는 레드라인을 넘은 거라고 봐야 되는 겁니까?
네. 예. 예.
어떤 상황입니까? 지금 이 상황을.
지금 그 만 킬로미터가 넘게 떨어진 미국의 레드라인이 넘었느냐 안 넘었느냐가 논란이 될 정도면은 휴전선을 사이에 두고 사십 킬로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은 대한민국의 안보 입장에서는 북한 핵은 이미 한참 전에 레드라인을 넘었습니다.
그렇죠. 예. 아하.
적어도 십 년 전에 지금 북한이 일 차 핵실험을 했지 않습니까? 이천육 년도.
그렇습니다. 예.
그때 북한의 그 핵은 대한민국 안보의 레드라인을 넘은 거라고 봐야지, 그렇게 봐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네. 이미 넘은 것이다. 일 차 때부터. 그렇군요.
예.
자, 또 관심거리가 지금 과연 그 트럼프 정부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어떤 식으로 군사적 옵션을 빼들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봐야 됩니까? 미국의 대응.
최근에 이제 군사 옵션 관련해서 이제 군사적인 타격, 우리가 얘기하는 예방 타격 또는 선제 타격 외에 군사 행동이라는 개념도 봐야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군사 행동 쉽게 얘기하면 아주 강도가 높은 무력 시위라고 볼 수가 있는데, 사실은 이번에 이제 굉장히 관심 있게 봐야 될 게 그 아이씨비엠에 핵탄두를 장착할 수 있으면 레드라인을 넘는 것이다 하고 우리 대통령께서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미국 입장에서도 레드라인을 넘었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최악의 시나리오, 예방 타격까지 하는 이런 시나리오까지 갈 수 있다고 봐야 되는 게 상식입니다.
아하. 음. 예. 음. 아.
그래서 실제로 그런데 미국이 과연 그런 선택을 할지는 두고 봐야 되는 것이고, 실제로 그런 선택을 하지 않는다면 김정은으로 하여금 역시 미국은 말뿐이고 실제로 액션은 못 옮기는구나, 이런 확신을 심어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느냐? 예. 예. 예.
근데 현실로 보면 이 고강도 무력시, 지금까지 한 것보다는 좀 더 높은 수준의 무력시로 그칠 가능성이 지금 상황에서 좀 더 높아 보입니다.
그렇군요. 예. 음. 음. 우리가 핵무장해야 되는 상황은 아닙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그러한 이제 군사적인 타격이나 이런 게 어렵기 때문에 우리 어떤 그 자위권, 생존권 확보 차원에서 핵무장의 필요성은 당연히 제기가 되고요.
가능합니까? 음. 예. 예. 예.
예, 근데 이것이 현실적으로 굉장히 장애물이 많죠.
어렵잖아요. 예.
북한보다 우리가 매여 있는 게 많기 때문에 그런 대북 제재, 어, 우리에 대한 제재 문제라든지 이런 넘어야 될 산이 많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으면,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차선책으로 얘기하는 전술핵 재배치를 실현시키기 위해서라도 민간 차원에서는 저는 핵무장을 좀 더 강력하게 목소리를 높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예. 음. 예. 예. 원유 공급을 차단한다든지 이런 그 중국의 고강도 압박 또 이런 그 국제사회 고강도 압박은 현실화되겠습니까?
네.
가능할 수가 있습니까?
지금 뭐 대북 제재를 강화한다고 하지만 아직도 해야 할 부분들이 많이 있고요.
예. 예.
사실 지금까지 뭐 지금 찔끔찔끔하는 그런 제재였는데 이번을 계기로 해서 좀 더 대폭적이고 확장된 그 제재가 필요한데, 기본 그 과거 국제사회 사례를 좀 비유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옛날 남아공화국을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어.
나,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인종차별 정책으로 인해서 국제사회로부터 완전히 따돌림을 당했었거든요.
예.
그 정도 수준의 정치, 외교, 경제, 그냥 경제적인 제재뿐만 아니고 사회, 문화 모든 차원에서 북한을 국제사회로부터 격리시키는 정도의 강력한 제재를 가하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우리가 국제사회를 규합하게 되면은 중국이나 러시아도 따라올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예. 예. 음.
예.
아, 그렇군요. 그렇지만 그럼 그 이 문제는 어떻습니까? 뉴욕타임스도 뭐 위험한 거래들 얘기했습니다만 중국이 옵션, 미국이 옵션은 들고 있지만 결코 실행하지 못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좀 어떤 이런 거래를 갑자기 우리도 모르게 덜컥 거래를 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까?
네. 예. 네. 예. 예. 아, 그 가능성에 대해서 대한민국은 충분히 우려를 해야 되고 그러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모든 외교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된다고 봅니다.
예. 예.
아무리 동맹이라고 해도 우리의 안보는 우리가 지켜야지 백 퍼센트 동맹에 의존할 수밖에 없고 우리야, 우리의 국익에 반하는 방향으로 동맹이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 가능성을 미리 예, 예, 예측을 해서 우리 대한민국 정부와 국민이 미국이 그쪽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힘을 모아서 막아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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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상황에서 코리아 패싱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우리의 그런 의견들이 전달이 되고 할 수 있다라고 보시는 상황입니까? 지금 상황은?
국민들이, 국민들이 마음을 모아가지고 얘기를 하게 되면은 미국도 경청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동맹이 또 그런 부분에서는 작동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두 분과는 여기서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전문가와 함께 북한 소식 좀 더 자세히 좀 알아보겠습니다. 전성훈 아산정책연구원 객원연구위원, 또 유용원 조선일보 군사전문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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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선 그 미중이 육 점 삼, 그다음에 일본이 육 점 일, 우리가 오 점 칠 이렇게 핵실험, 북한 핵실험에 대해서 조금씩 달라요.
네.
왜 이렇게 다른 거고 이유가 뭐, 뭐라고 볼 수 있습니까?
이번뿐 아니고 사실 과거에 전에 오 차까지 핵실험도 우리와 미국, 유럽 기관 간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예. 예.
여기에는 이 지진파가 이제 그 지하 그 매질을 통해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이제 측정 지점에 따른 차이, 뭐 그런 거 등이 있는데, 사실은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 우리는 가급적 보수적, 그러니까 바꿔 말씀드리면 가급적 위력을 좀 낮게 낮춰서 보는 이제 경향이 있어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음. 예. 아하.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그런 경향이 좀 아, 나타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그 육 점 삼이라는 거 의미와 오 점 칠의 의미는 상당히 차이가 있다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어떤 내용을 정확히 분석하는데 문제가 있는 건 아닙니까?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것을 이제 위력으로 환산하면 오 점 칠이면 이제 군에서 비공식적으로 얘기하는 건 오십 킬로톤, 티엔티 폭약으로 오만 톤 정도의 위력, 히로시마에 떨어진 거에 비해서 한 세 배 이상의 위력을 갖는 걸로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육 점 삼을 적용을 하면 최소 이백 킬로톤 이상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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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그 상당한 이번에는 이제 다른 종전보다 좀 그 차이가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수소폭탄이라고 지금 북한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고 또 증폭 핵분열탄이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네.
과연 그 우리가 알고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원자탄과 비교해서 어떤지를 좀 자세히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증폭 핵 분열탄은 좀 위력이 강화된 원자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예.
그래서 일반적인 원자탄과 수소폭탄의 중간적인 단계로 볼 수가 있고요.
음. 음.
수소폭탄은 이 규모가 작은 원자탄을 터트려서 핵융합 반응을 초래함으로써 엄청난 위력을 갖는 핵무기를 만드는 겁니다.
예. 음.
그래서 보통 수소폭탄은 원자폭탄에 비해서 수십 배 또는 수백 배 위력을 갖는 것이고요.
네.
이번에 이제 위력이 이제 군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얘기한 게 오십 킬로톤이고, 전문가들에 따르면 한 백 킬로톤까지는 봐야 된다 보고 있어요.
예. 아.
그리고 외국 기준, 외국 그 지진파에 따르면 이백 킬로톤 이상이 되기 때문에 그게 딱 그 증폭 핵분열탄하고 수소폭탄 경계선에 걸립니다.
음. 음. 아.
그래서 증폭 핵분열탄은 최대한 성공했다고 볼 수 있고, 북한이 주장하는 수소폭탄의 성공에도 어느 정도, 어, 근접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어허. 근접해 있다. 그렇군요. 근데 북한이 오늘 좀 발표를 보면요. 지금 보면 처음에는 완전 성공을 했다라.
있는데 오늘 아침에 그 북한이 보여준 그 수소탄이라고 공개한 그게 그 두 단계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 허리 두 개 붙어 있는 거. 예, 예.
에, 이게 핵 수소폭탄의 원리에 비춰본다면 에, 그 공개된 그 수, 수소탄 그, 그 모형이 수소탄의 그 디자인의 설계에 상당히 좀 부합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예. 음, 음. 그렇군요.
네.
지금 그 수소탄을 했건 원자탄이 뭐 무력을 넣었건 진짜 위협이 된다는 것만은 동-, 똑같은 얘기 같은데 지금 상황에서 이 상황을 우리가 보기에는 레드라인을 넘은 거라고 봐야 되는 겁니까?
네. 예. 예.
어떤 상황입니까? 지금 이 상황을.
지금 그 만 킬로가 넘게 떨어진 미국의 레드라인이 넘었느냐 안 넘었느냐가 논란이 될 정도면은 휴전선을 사이에 두고 사십 킬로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은 대한민국의 안보 입장에서는 북한 핵은 이미 한참 전에 레드라인을 넘었습니다.
그렇죠. 예. 아하.
적어도 십 년 전에 지금 북한이 일 차 핵실험을 했지 않습니까? 이천육 년도.
그렇습니다. 예.
그때 북한의 그 핵은 대한민국 안보의 레드라인을 넘은 거라고 봐야지, 이렇게 봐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네. 이미 넘은 것이다. 일 차 때부터. 그렇군요.
예.
자, 또 관심거리가 지금 과연 그 트럼프 정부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어떤 식으로 군사적 옵션을 빼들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봐야 됩니까? 미국의 대응.
최근에 이제 군사 옵션 관련해서 이제 군사적인 타격, 우리가 얘기하는 예방 타격 또는 선제 타격 외에 군사 행동이라는 개념도 봐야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군사 행동은 쉽게 얘기하면 아주 강도가 높은 무력 시위라고 볼 수가 있는데, 사실은 이번에 이제 굉장히 관심 있게 봐야 될 게 그 아이씨비엠에 핵탄두를 장착할 수 있으면 레드라인을 넘는 것이다 하고 우리 대통령께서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미국 입장에서도 레드라인을 넘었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최악의 시나리오, 예방 타격까지 하는 이런 시나리오까지 갈 수 있다고 봐야 되는 게 상식입니다.
아하. 음. 예. 음. 아.
그래서 실제로 그런데 미국이 과연 그런 선택을 할지는 두고 봐야 되는 것이고, 실제로 그런 선택을 하지 않는다면 김정은으로 하여금 역시 미국은 말뿐이고 실제로 액션은 못 옮기는구나, 이런 확신을 심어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느냐? 예. 예. 예.
근데 현실로 보면 이 고강도 무력시, 지금까지 한 것보다는 좀 더 높은 수준의 무력 시위로 그칠 가능성이 지금 상황에서 좀 더 높아 보입니다.
그렇군요. 예. 음. 음. 우리가 핵무장해야 되는 상황은 아닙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그러한 이제 군사적인 타격이나 이런 게 어렵기 때문에 우리 어떤 그 자위권, 생존권 확보 차원에서 핵무장의 필요성은 당연히 제기가 되고요.
가능합니까? 음. 예. 예. 예.
예, 근데 이것이 현실적으로 굉장히 장애물이 많죠.
어렵잖아요. 예.
북한보다 우리가 매여 있는 게 많기 때문에 그런 대북 제재, 어, 우리에 대한 제재 문제라든지 이런 넘어야 될 산이 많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으면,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차선책으로 얘기하는 전술핵 재배치를 실현시키기 위해서라도
음. 예. 예. 음. 예. 하고 얘기를 했다가 성공적 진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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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한 발 물러섰어요. 그 이유를 어디서 찾을 수가 있어요?
예, 기본적으로 어, 북한의 목표는 오늘 발표에서도 나왔듯이 예, 국가 핵 무력을 완성하는 건데, 예, 지금 오늘의 핵실험으로는 그 완성 단계에 미치지 못했다는 것을 이제 어렴풋이 암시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아.
근데 그거 좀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면은, 예, 지금까지 그 히로시마나 나가사키에 터진 핵무기는 핵 분열탄이라고 합니다.
예, 예. 아.
예, 핵 분열을 원리로 해서 이제 탄을 만드는 거고, 그에 비해서 핵 융합, 훨씬 더 고도의 그 핵 분열 단계죠.
예. 음. 예.
핵 융합으로 만드는 핵탄두는 이제 다른 기, 기종인데, 이 핵 융합 무기에 증폭 핵분열탄하고 그 수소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
근데 그 증폭 핵분열탄은 기존의 그 원자탄에다가 그 내부에다가 이중수소하고 삼중수소를 주입해서 그 핵 분열을 가속화시켜서 이제 폭발력을 그 여러 배, 여러, 여러 배 늘리는 거, 그거를 이제 그 증폭 핵분열탄이라고 하고요.
음. 예. 음. 아. 음. 네.
그 수소탄은 원자탄과 그, 그 핵 분열 그 물질을 별도로 분리해 가지고 이 단계로 터뜨리게 되, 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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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래서 그거는 그 디자인이 그 수소폭탄을 처음 만든 그
네.